가을하면 독서의 계절이지. 아, 좋다.
저기요.
네?
클럽 챔피언십 농구 남부지역 예선 어디로 가서 봐야 돼요? 클럽 챔피언십 농구 남부지역 예선?
챔!
챔피언은 누구?
소원을 소원을 들어줘.
소원을 들어줘! 들어줘!
아! 감독님,
소원을 들어주실 때가 왔습니다.
저희가 중계캠 미션 성공을 바로 해버렸어요. 저희 소원은 하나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하나.
네.
<laughs> 고정!
뭐겠어요?
무조건 고정.
이거 진짜 자료화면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2MC 혜혜쓰.
자, 우리가 고정도 된 김에 또 아주 기분 좋은 곳을 찾아왔잖아요. 어디죠, 여기가?
저희가 오늘은 선수들과 토크토크를 해볼 생각인데요.
또 입 풀어야죠, 또. 아우, 정말.
입도 풀고 선수들을 위한 쿠키를 할 예정입니다.
쿠키? 네, 아우.
그럼 일단 얘기는 하고 가야 되니까 저희 가볼게요.
아, 네, 마음을. 슈?
혹시 인터뷰 네.
인터뷰 잠깐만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고 싶으신 분들이랑
아, 네, 같이 짧게만.
네, 저희는 동아대 시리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클럽 챔피언십 매력.
여러 학교들이랑 같이 경기하는 것도 되게 매력인데 실시간으로 경기 중계나 해설 같은 거 해주는 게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클챔의 이런 장점을 들어봤으면 또 바라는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속 시원하게 한번 얘기해주세요.
무관중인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제 또 보는 경기 중인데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밖에 안 들리니까 이제
아, 흥이 깨지는구나.
아, 진짜.
오늘은 저희가 가서 네, 100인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으는 걸로. 네.
네.
그러면 오늘 컨디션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
오늘 저희는 질 생각이 없어가지고
아까 보니까 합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 합이 좋은 비결이 있을까요?
회장이 얘들 잘 이끌어줘가지고.
오, 겸손하시네요.
와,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쿠키스.
Yes.
예! KUSF가 진행하는 사업이 있는데 1대학생 1스포츠 문화 조성 캠페인이라고 알고 계시나요?
네.
그렇다면 제 최애 스포츠는 뭔지 맞춰주시면 돼요. 10번 럭비입니다.
보기가 너무 많아.
네. 기회는 3번입니다.
저 9번 수영.
땡!
축구?
축구? 축구일 것 같나요?
축구는 아닐 것 같아요.
되게 약간
아, 약간 파이터적인.
파이터적인 이렇게 좀.
복싱. 복싱.
네! 정답! 저희가 너무 많이 되었죠? 자, 그러면 한번 네, 골라보시죠.
또 준비했거든요. 네, 형들을 위해서 딸기 우유를
아, 해가지고 딱. 네.
애플워치 이런 거 이제.
애플워치. 네, 원광대 제우스 선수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또 경기 따끈따끈하게 마치고 왔거든요. 어떻습니까, 결과?
모르겠어요. 제가 이기긴 했는데 20점 차로 이겼어야 되는데
네, 저희 목표가 있었는데
아, 대승을 바라셨군요.
올라가.
어떻게 훈련을 하셨고 이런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훈련 기간이 짧아서 한 두세 번 정도 맞춰봤는데 그냥 서로 믿으니까 그렇게.
그러면 이 원광대 믿음으로 삼행시 가시죠.
원!
원광대 광나라
광! 네.
대박나자.
와! 아니, 완벽한데요?
이 쿠키즈 한번 해보시겠어요?
쿠키스.
오,
쿠키즈!
2021 KUSF 클럽 챔피언십 농구 남부지역 예선 우승팀은 어디일까요?
계명대요.
그렇다면 계명대의 개교 기념일은 언제일까요? 5월인 것까지는 알려드리고요. Up down 3번 드립니다.
제가 5월 10일 하겠습니다.
5월 10.
네.
Up.
5월 15일?
5월 20일?
정답입니다. 맞히셨으니까 오늘 플레이의 베스트 장면을 저희가 같이 넣어드립니다. 원광대 제우스 화이팅!
원광대 제우스 화이팅!
네, 이제는 경기장에 들어가서 경기하는 것도 좀 보고.
들어가 해보세요. 또 응원도 이렇게 저희가 좀 해보고 해야죠.
오, 와, 대박. 진짜 잘하셨다. 네, 저희의 선배님이죠. 심화과정을 듣고 계시는 이건현 선배님 만나보겠습니다.
그쵸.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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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러너 과정에 대해서 또 소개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사실 미디어 러너는 아나운서 아카데미 정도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고 또 우수한 강사진, 지상파에서 활동하셨던 아나운서분들이 직접 오셔서 가르쳐 주시니까 돈 주고도 못 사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아나운서 직종을 희망하신다면 KUSF 러너 참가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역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시겠어요? 쿠키즈!
Yes.
2021 KUSF 클럽 챔피언십 농구 남부지역 예선 우승팀은 어디일까요?
계명대학교 KMU?
그러면 계명대학교의 개교 기념일을?
개교 기념일이요?
개교 기념일이요.
저희가 5월인 거는 말씀을 드리고요.
5월. 일단 5월 15일로 시작하겠습니다. 5월 23일.
정말로 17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19일? 20일!
정답! 후! 자, 이렇게 또
너무 잘 맞추신다.
파이팅! 아, 진짜 선배님은 뭐가 달라도 다르시다.
아니, 옆에서 보는데 후광이 눈부셔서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포스가 목소리도 또 너무 좋으시고. 아, 정말.
갈까요? 갈까요? 어디지? 아, 여긴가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아트바 주장 박태진이라고 합니다.
네, 한국해양대면 어디서 오신 거예요?
부산 영도에서 왔어요.
어제 오신 거예요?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현재 컨디션 어떠신가요?
컨디션 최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뭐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긴장도 안 하고 오늘 다 각오해야 될 겁니다.
와, 그럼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전국대회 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결승 진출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 그럼 바로 쿠키즈로 가볼까요? 쿠키즈?
예.
예. 자, KUSF 클럽 챔피언십의 슬로건은?
뭐게? 맞춰봐라.
그럼 힌트? 일명, 의림, 의경.
6글자.
떨려.
즐겨.
네, 맞습니다.
자, 과실의 산미와 쌀의 단맛이 어우러진 신개념 막걸리인 강질겨.
얘 도수는 어떻게 될까요?
막걸리입니다.
6도.
Up.
7도.
Up. 마지막.
8도.
정답입니다.
Nice, nice.
저희 KUSF가 간다에서 나왔는데요.
와!
순천대 선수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4학년 원예학과 김정인입니다.
사회복지학부 3학년 박원준입니다.
방금 또 경기를 마치고 오셨잖아요. 어떻습니까? 경기 소감?
3쿼터까지 이기다가 4쿼터에 역전당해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순천대는 클럽 챔피언십에 몇 번째로 출전하시는 건가요?
첫 참가입니다. 첫 참가치고 이 정도 결과면 저는 만족스럽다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현재 상태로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 비결이 있을까요?
저희 주장님이 많이 힘써주시고 전체적으로 다 분위기 밝게 밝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도 회식을 하기로 해서
<laughs> 목표는 회식!
목표는 회식이라
중요하죠. 좋을 수밖에 없네요. 네. 하나, 둘, 셋. 쿠키즈!
Yes.
예! 12 대학 농구 유리그 왕중왕전에서 우승한 팀 혹시 알고 계시나요?
고려대 아닌가요?
네, 고려대학교죠. 자, 그렇다면 고려대학교에서 이제 그 경기에서 MVP를 탄 문정현 선수 혹시 백 넘버 알고 계시나요? 뭔가 아시는데 지금
아시는 것 같아요.
11번?
12번.
12번으로 가시는 거예요. 정답입니다. 자, 순천대학교 화이팅! 아니, 근데 진짜 클럽 챔피언십 첫 번째 참가인데 얼마나 떨리겠어요.
떨려요?
우리? 즐겨.
<laughs> 부경대 박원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다들 20살이시네요. 그럼 첫 출전이신 건가요?
네.
이게 첫 출전인데 벌써 이기셨어요.
형들 다 잘 이끌어줘가지고 저희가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첫 출전이지만 바라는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있을까요?
시원하게 말씀해주세요.
시원하게.
딱히
딱히 없다.
쿠키스?
Yes.
예. 저희 쿠스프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있어요. 1 대학생 1 스포츠 문화 사업이 있는데 알고 계시나요? What's your sports인데요. 그렇다면 제 최애 스포츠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10번 럭비입니다. 기회는 두 번 드릴게요. 아유, 근데 이렇게까지?
너무 열정적이신데.
이렇게까지.
네. 하나, 둘, 셋. 7번.
복싱이요.
7번 복싱. 맞나요?
정답입니다. 제가 또 복싱을 또 굉장히 잘하거든요.
네.
형들한테 비밀로 하죠.
오.
한 번 더 뽑을 기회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아,
딸기우유.
슈지야 기다려라.
분위기를 즐겨줬으면 좋겠고요. 야, 지금 신났어요, JJU. 3승 끝에 우승을 차지한 JJU 전주대학교 팀입니다.
네, 그렇죠?
예. 일단은 전주부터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저희가 솔직히 어제 참 진짜 저희 4시간 자고 좀 아침부터 조금 힘들게 일찍 오느라 솔직히 좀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맞아.
근데 웬걸. 선수분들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또 재밌는 경기도 보고 피로 싹 날라가요. 진짜 너무 행복해.
오히려 힘을 더 얻어갔어요.
네.
클럽 챔피언십 선수분들의 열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당신의 스포츠는?
무엇입니까?
What's your sport?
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